비씨주의 코로나십구 상황이 팔월 들어 날이 갈수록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비씨 주보건당국이 십삼 일 발표한 코로나십구 보도자료에 따르면 새 확진자가 무려 칠백십칠 명이나 나왔습니다. 이번 주 들어 월요일에 이백구십삼 명으로 시작해 화요일에 삼백구십오 명, 수요일과 목요일에 사백 명대를 건너뛰고 오백삼십육 명과 오백십삼 명을 기록한 후 이제 칠백 명대로 올라선 것입니다. 누적 확진자 수는 십오만 오천칠십구 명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감염 중인 환자는 전날의 삼천팔백삼십사 명에 비해 사백사십삼 명이나 증가한 총 사천이백칠십칠 명이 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입원 환자는 여든두 명이었고 이 중 중증 치료 환자는 서른아홉 명이었습니다. 일일 확진자나 현재 감염 중인 환자 수를 보건소 지역별로 보면 내륙보건소가 삼백칠십육 명과 이천사백사십육 명으로 비씨주 전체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최악의 상태입니다. 이날 십이 세 이상의 일 차 접종률은 팔십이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이 차 접종률은 칠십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캐나다 전체적으로 점차 확진자 수가 늘고 있지만 십이 일 기준으로 비씨주가 알버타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확진자가 나오는 주가 됐습니다. 비씨주와 같은 공동 이 위는 캐나다의 최대 주인 온타리오주입니다. 십이 일 기준으로 전국 일일 확진자는 이천백사십 명이었습니다. 누적 확진자 수는 백사십사만 칠천사백삼십구 명입니다. 이날 전국적으로 네 명의 사망자가 나와 총 이만 육천육백구십이 명이 캐나다에서 코로나십구로 사망했습니다. 이처럼 연방 차원에서도 상황이 점차 악화되자 연방정부가 구월까지 모든 공무원에게 의무적으로 백신 접종을 맞도록 지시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기차나 비행기 탑승도 백신 접종자에 한해 허용한다는 조치를 내렸습니다.